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 일 챗지피티에 질문하고 그에 대한 챗지피티의 응답 내용입니다. 아직은 최근의 상황이라 지피티에서 정확한 정리를 해줄 수는 없겠지만 다만 어느 정도 참조하면 될 듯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은 역사 전문가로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역사에서 정의가 뒤틀린 것에 대해 어떻게 분석하고 원인이 무엇이었다고 생각하는지를 논리적으로 주장해주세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역사에서 정의가 뒤틀린 부분을 분석하고 그 원인을 탐구하려면 역사적 사건들을 구체적으로 들여다보고 그 사건들이 발생한 사회적, 정치적 맥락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현대사는 일제강점기의 종식, 한국전쟁, 군사정권의 시대, 민주화 운동, 그리고 최근의 민주주의 발전까지 다양한 도전과 고난을 겪으며 정의와 민주주의의 가치를 추구해왔습니다. 첫째, 한국전쟁 후의 반공주의와 정치적 탄압. 한국전쟁, 천구백오십 년 천구백오십삼 년 이후 대한민국은 반공주의를 국가의 주요 이념으로 채택했습니다. 이 시기의 반공주의는 정치적 반대자를 탄압하는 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오일육 군사쿠데타 이후 설립된 박정희 정권 하에서 유신헌법이 도입되어 정치적 자유가 크게 제한되고 정부 비판자들이 감옥에 가거나 심지어는 사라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정의의 개념은 국가의 안보와 안정이라는 이름 아래 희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친일자본가들이 숨죽이며 친일자본을 기반으로 성장했겠군요.
둘째, 민주화 운동과 그에 따른 정부의 대응. 천구백팔십 년대 초, 특히 천구백팔십 년 오월 광주에서 발생한 광주 민주화 운동은 대한민국의 정의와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당시 정부는 이 운동을 무력으로 진압했고 수많은 시민들이 사망하거나 부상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정부가 국민의 기본적인 권리와 자유를 억압하는 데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셋째, 민주화 이후의 정의와 불평등. 민주화 이후에도 대한민국에서는 여전히 정의가 뒤틀린 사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 불평등, 사회적 계층 간의 격차, 부패 문제 등이 그 예시입니다. 민주화가 진행되면서 정치적 자유가 확대되었지만 경제적 불평등과 사회적 불공정은 여전히 심각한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는 민주주의가 단지 정치적 과정에만 국한되지 않고 경제적, 사회적 차원에서도 정의를 실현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문제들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급격한 경제 성장과 산업화 과정에서 발생한 사회적 변화, 정치적 불안정, 그리고 국제정세의 영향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국가 안보를 위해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제한되는 경우 정의의 실현이 뒤틀릴 수 있습니다. 결국 정의가 뒤틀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차원에서 포괄적이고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역사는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지속적인 노력과 투쟁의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한 문제들을 이해하고 해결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사건들을 정확히 이해하고 그 원인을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제 부역자들에 대한 처벌이 미흡함에 따라 사회 전반적으로 정의로운 행동보다는 개인적인 이익 추구하는 것이 더 중요한 가치로 잡았기 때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는지요? 나라를 팔아서라도 돈만 챙기면 된다고요. 이런 식으로요.
일제 부역자 문제와 그 영향. 일제강점기 동안 일본의 지배를 도운 일부 한국인들이 해방 이후에도 정치, 경제, 사회의 주요 위치에 남아 있었습니다. 해방 후 혼란기에 정의로운 사회 질서의 확립보다는 안정을 우선시하는 과정에서 이들의 처벌이 미흡하게 이루어진 것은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 일제강점기의 부정의가 일정 부분 대한민국 초기 사회 구조 속에 유입되었고, 이는 사회적 신뢰를 저하시키고 개인의 이익 추구를 용인하는 분위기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정의에 대한 인식의 변화. 일제 부역자에 대한 미흡한 처벌이 사회적 가치관에 미친 영향을 평가할 때 개인의 이익 추구가 우선시되는 경향이 강화되었을 수 있다는 주장에는 일정 부분 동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향은 또한 그 시대의 복잡한 정치적, 경제적 상황과 국제적 맥락에 의해서도 영향을 받았습니다. 즉, 국가의 안정과 발전을 위해 당시 지도층이 선택한 경로가 국민 개개인의 가치관에도 반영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회적 가치관의 다양한 영향 요인. 물론 사회 전반적인 가치관 형성에는 일제 부역자 문제 외에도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한국전쟁, 급속한 경제 발전, 정치적 변화 등이 한국 사회의 가치관과 정의에 대한 인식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경제 발전 과정에서의 성공 지향적 문화는 개인의 이익 추구가 중시되는 사회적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결론. 따라서 일제 부역자 문제와 그에 대한 처벌의 미흡함이 초기 대한민국에서 개인의 이익 추구가 중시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일정 부분 기여했을 수 있으나, 이는 복잡한 역사적 사건과 사회적 변화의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포괄적으로 이해하고 분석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시대적 사건과 사회적 조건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에이아이 치고는 잘하지만 조금 결론이 시원하지는 않죠. 두리뭉실하죠?
대한민국의 정의는 왜 이렇게 되었나? 백주대낮에 얼굴 뻔뻔히 들고 다니는 부역자들. 프랑스는 아직도 나치 잔당을 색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해방된 이후에도 일제 부역자들에 대한 처벌은 미흡했습니다. 또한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보상이나 민족정기를 바로 세우는 일도 반민특위의 해체와 더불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무의식적으로 정의로운 행동보다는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더 중요한 가치로 취급되었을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야 늦게라도 일제 부역자들의 문제를 해결해야 할 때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의를 회복하는 것은 친일 일제 부역자들에 대한 적절한 처벌과 독립운동가들에 대한 충분한 보상을 통해 그 토대를 만들어가야 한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대한민국은 그 과거의 가슴 시린 안타까운 역사를 바로잡고 민주, 자유, 평등을 기반으로 한 정의로운 사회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대한민국의 정의는 우리 모두의 노력으로 올바르게 세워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잡다한 소식을 전해주는 잡다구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